자, 지금 사과 대화문입니다. 사과. 어, 여가 활동 물을 때도 한가할 때 뭐하니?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What do you do? 너 뭐하니? In your free time. 너 한가한 시간에 뭐해? 그러면 네 여가 활동 물어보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니는 말해야지. often자를 붙여주는 게 좋아. 교과서에서 여기서. 나 보통, 나 자주, 종종 테니스 해. 이렇게 말하면 돼. 알겠지? 나 보통 이거 해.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in your free time이 여가 시간이잖아. 근데 이 free time 대신에 spare time 써도 돼. Free time이나 spare time이나 spare도 또 leisure time. 다 독, 똑같은 레저란 말 들어봤지? 휴가, 여가, 여가 활동. Leisure time 같은 말이다. 따봐 free time, spare time, leisure time.
Free time, spare time, leisure time.
어, 똑같은 말이야. 그 말이 그 말이고. 어디? 어, 여가 활동 묻는 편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죠. 여가 활동을 묻는 편이야. 자, 똑같은 표현이야. In your free time. 너 한가할 때 뭐하니? 너 뭐 하는 거 즐겨? Enjoy ing. 어, 여가할 때 뭐 하는 거 즐겨? 그 다음에 뭐 다 같은 말이야. 너네 보면 알겠지? 이거 쓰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 그 다음에 when you have free time. 너 한가한 시간 있을 때 뭐 하니? 너 어떻게 시간 보내? How you spend. 한가한 시간을, 여가 시간을. 그럼 니네가 대답할 때는 보통 나 보통 이거 해. 나 보통 이거 즐겨. 나 보통 이런 거 좋아해. 그렇게 대답하면 되겠지. 그치? 어, 나 이런 거 좋아해. 나 이렇게 해. 나 한가할 때 이런 거 해. 이거 뭐가 들어가야 돼? What, what, what. 그치? 여기는 usually. 그치? 그럼 이건 spend. How do you spend? 그치? 어떻게 보내냐고. 자, 그러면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이겠죠? Free time, spare time, leisure time. 맞죠? 어, 쉬워요. 넘긴다, 바로. 경험을 물어볼 때 따봐. Have you ever P P?
Have you ever P P?
자, 이 피피를 쓰면 이거, 이거 ever가 있으니까 경험용법이야. 그래서 너 말 타본 적 있어? 그러면 대답은 yes, I have나 no, I haven't라고 하면 돼. 맞지? 자, 이때 have는 뜻이 있어, 없어? 없어. 조동사야. 조동사로 물어봤으면 조동사로 대답을 하는 거야. Have는 이때 일반 동사 아닙니다. 알겠죠? 자, 되게 쉽죠? 조동사다 보니까. 자, 그래서 너 일본 가본 적 있어? 영어로 말해봐. 너 일본 가본 경험 있어? 뭐라고 해?
Have you ever been
어, have ever been to 하고 그 나라 이름 나오면 돼. 너 그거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Have ever heard지. 그치? 자, 그러면 나, 어, 나 가본 적 있지? I have been to Japan. 또는 가본 적, 뭐 들은 적 없지? 이렇게 말하면 되고. 쉽지? 아, 쉬워서 뭐 할 것도 없다. 이거 이 번만 말해봐, 이 번. 만난 적 있어? 만나본 적 있어?
Have you ever met a famous?
Have you ever met? 맞지? 어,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겠네. 사 번이겠네. 그지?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 들어갑니다. 호진이가 "야, 주디야, 너 한가할 때 뭐하니?" 이런 거잖아. 자, 주디야, 호지, 호비, 호진이가 말하는 거야. 너네 사람 이름도 잘 봐야 돼. 알고 있지? 자, 호진아, 너 뭐 한가할 때 뭐하냐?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아, 하면 often으로 대답하면 돼, 보통. 어, 나 보통 rock climbing 우리 아빠랑 같이 다녀. 어, rock climbing. 자, 그래? 너 보통 어떤 산 가? 어, 어떤, 무슨 산? What mountain? what이 무슨이고 얘가 산이야. 그러니까 명사, what 명사를 먼저 나와야 돼. 알겠지? 자, what mountain do you go to? 이 to까지 꼭 써줘야 된다. 자, 그러면 보통 무슨 산 가? 그랬더니 아, 아니야, 호진아. 나는 보통 그것을 말이야. 체육관에서 해, 체육관. 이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체육관에 가서 해. 그러면 여기서 it가 뭘 가리켜? 뭘 체육관 가서 하는 거야, 얘가 지금?
Rock climbing.
그렇지. Rock climbing을 말하는 거야. 이때 it는. 자, 아, 그렇구나. 그럼 너 진짜 산에서 그거 해본 적은 있어? 경험을 묻는 표현. Have you ever done? 해본 적 있냐고? 그것을, 그것은 계속 무엇을 말하니?
Rock climb.
그렇지. Rock climbing을 말하는 거야. 그럼 너 진짜 산에 올라가서 rock climbing 한 적 있어? Not yet. 아직은 그래 본 적은 없대. 하지만 희망은 하고 있대. 언젠가는 someday 그 rock climbing을 그 진짜 산에 가서 해보기를 희망하고 있대. 그래서 hope 뒤에 뭐밖에 못 나오지?
To부정사.
어, 무조건 to부정사야. 무조건. 동명사 나올 수가 없어. Hope 뒤에는. That's really cool. 와, 진짜 멋진데. Can I come and join you next time? 야, 다음에 있잖아. 너 있잖아. 그거 할 때, rock climbing 할 때 너랑 같이 가도 돼? Can I는 뭘 물어보는 표현이야? 허가를 요청하는 거지. May I, can I. 그지? 아, 물론이지. 근데 나 이번 주 토요일 날에 갈 거, 갈 거야. 얘들아, 이거 현재 진행이잖아. 하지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도 쓸 수 있어. 자, 이번 주 토요일은 먼 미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잖아. 그치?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에 갈 거야. That sounds great. 어, 잘 됐네. 자, 사운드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누가 나오면 안 되면 greatly 나오면 안 돼. 부사가 나오면 안 돼, 무조건. 알고 있지? 어, 부사 쓸 수는 없어, 얘들아. ly 붙으면 그냥 틀렸다 보다 생각해. 사운드 뒤에 ly 나오면 틀려. 자, you are going to love it. 너 그거 완전 좋아할걸. 이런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yes, no, T, true, 그러니까 true, false 한번 말해봐. 주디가 보통 rock climbing을 간대. 그녀의 leisure time에. 맞아?
맞아요.
맞아요. 됐지? 근데 만약에 호진이, 호진이? 호빈이? 호진이가 간다 그러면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알겠지? 자, 보자. 너 한가할 때 뭐하냐? What do you do in your free time? 그때 얘가 often이 보통 들어가서 대답을 하네. 그럼 너네가 이- 음, often이 들어간 거 알고 있어야 돼? 나 보통 스포츠 운동해. 자, 그 다음에 have you ever been to? Have you ever P P. 그러면 너 탁구 쳐본 적 있냐? 아니, 쳐본 적 없지. No, I haven't. 자, have you ever P P. 너 야구 해본 적 있냐? 어, 있어. Yes, I have. 자, have you ever P P. 너 홈런 친 적 있냐? 어, 친 적 있지. Yes, I have. 쉽지? Have you ever P P.
어디 보자. Person B가 테이블 테니스 하는 걸 좋아하는데 맞냐?
아니요.
노래.
아,
맞아? B야?
맞,
아니, 테이블 테니스 없잖아.
아니, 얘가 해본 적이 없댔잖아, 지금 얘들아. 테이블 테니스를 한 적이 없대잖아, 이, 이 B가. 아, 그러면 좋아하겠냐?
아,
아니요.
아니, 해본 적도 없는데 좋아하냐고. F지? 어. 자, 그 다음 보자. 자, 야, 봄이야, 너 한가할 때 뭐하니? 어, 봄이야, 너 한가할 때 뭐하니? 아, 나 보통 쿠키 구워. Often이 보통 들어가지, 얘들아.
네.
야, 너는 어때, 토니야? 넌 한가할 때 뭐하니? Usually가 들어갔지? 나 보통 영화 봐. 됐지? 자, 그럼 봄이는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하니?
아니, 토미, 아, 토니.
봄이가 아니라 누구야? 어, 토니야, 토니. 토니, 그치? 에프알?
톰이 아니야.
이해되고 있지? 자, I'm so happy. 아, 나 너무 좋아. 그랬어. 야, 금요일, 불금이야, 불금. It's Friday.
와,
와, 불금이다. 이런 거야. 얘들아, it는 비인칭 주어야. 뜻이 있다, 없다?
없다.
없지, 그치? 요일이나 날짜나 날씨나 이런 거 앞에 나오는 비인칭 주어는 뜻이 없지, 당연히. 있겠냐고. 자, 야, 나 불금이야. What are you going to do는 뭐 할 거야? 주말에 뭐 할래? 진? 그랬더니 be going to로 물어봤으니까 뭘로 대답해야 돼? be going to로 대답해야 돼? 나 배드민턴 칠 건데? 자, do you play badminton often? 너 배드민턴 자주 쳐? 어. It's my favorite free time activity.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가 시간 활동이야. 여가 활동이야. 자, who, who, who. 얘들아, 여기 조, 조심해라. Who가 있고 with가 있어. 그러면 누구와 함께라는 뜻이야. 누구와 함께. 너 보통 누구랑 함께 쳐? 우리 아빠. 보통 아빠랑 많이 하네, 여기서는. 자, what do you do in, free, in your free time? 너는 한가할 때 뭐해? Often 들어갔지? 자, 나 한강 가서 자전거 타. 아, 어려운 것도 없고, 그치? 자, 그럼 봐봐. 지는 종종 배드민턴 친대, 여가 시간에 맞냐?
음, 맞아요.
누가 진이지?
어. 진 맞아?
아이, 아, 네.
어, 그러면 true야. 자, 그 다음 보자. 미즈는 여자야, 미즈. 자, 알렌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넌, 아, 이 두 개를 구분해야 되겠다, 너네. 너네 구분해? 구분해?
네,
잘 봐. 얘는 for a living 있지?
네,
얘는 지금 in your free time 있지?
네,
뜻이 달라.
For a living은 직업 물어보는
맞아, 맞아. 자, 너네 얘, 얘는 생계를 위하여 하시는 일이 뭡니까야? 알겠어? 그러니까 직업이 뭐냐는 소리야. 직업. 하시는 일이 뭐예요? 이 말이야. 생계, 먹고 살기 위해서 하시는 일이 뭐냐 이거야. 직업 묻기 표현이야, 이거는. 알겠지? 네. 자, 어, 생계를 위해서 뭐, 하, 뭐 하세요? 이 말은 직업을 묻는 거니까 저 의사입니다. 이렇게 직업을 대답한 거잖아, 지금. 이해되고 있니?
네,
어, 중요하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건 여가 시간을 묻는 거야. 한가할 때 뭐 하냐고. 그러면 한가할 때 뭐 하세요? 어, 저는 보통 탁구 쳐요. 같은 표현 아니다. 알겠지?
네.
어. 자, 이 표현을 다른 말로 하면 뭐야? What do you do for a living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What's your job?
맞아. 바로 그거야. What's your job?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What is your job?
이 표현하고 같은 거지. 그치? 자, 알렌이 지금은 의사다. 맞냐?
네.
맞아.
맞아요.
True야. 됐죠? 야, 끝으로, 야, 이걸 간단히 먼저 끝내버리자. 자, have you ever 피피가 뭐라고?
뭐뭐 한 적
뭐뭐
뭐뭐 한 적
있냐?
해본 적 있냐고. 그러면 have로 물어봤으면 대답도 뭘로 한다고?
Have.
have.
Have로 해야 되겠지. 자, 너 말 타본 적 있냐? 어, 있어. 자, 언제 탔어? 언제 탔냐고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 됐죠? 자, 그럼 B는 말을 지난 여름에 탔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네. T네, T. 됐지? 자, 간단한 걸 먼저 끝내자. 육 번부터. 자, 야, 톰. Have you ever been to 제주도? 무슨 말이야?
제주에 가본 적 있니?
제주도에 가본 적 있니?
제주도에 가본 경험 있냐? Ever 들어갔으니까 경험을 묻는 거다. 있으면 yes I have고 없으면 no I haven't겠지.
네.
근데 이때잖아, 얘는. 그러니까 have를 썼겠지. 자, 나 거기 갔었지. 작년도 그 겨울 방학에. 자, 넌 어때? 넌 가본 적 있냐? 나 가본 적 없지. 자, 우리가 have와 피피 사이에 never나 not을 집어넣어? 그럼 가본 적이 없는 거야. 하지만 나 올여름에 갈 건데. 근데 남자애가 어, 잘 됐다. 넌 나는 확신해. 네가 제주도 엄청 마음에 들, 들어 할 거라고 나는 그렇게 확신해. 이런 거지? 자, 그러면 그 소녀는 가본 적이 있냐?
아니요. 제주도에 남자
이 소녀가 소녀가 가본 적 있냐?
아니요.
남자 맞죠?
없지. 남자애가 가본 적 있지?
네.
네.
어, 소녀는 이번에 갈 거래. 아직 안 갔어. 그러니까 F야. 됐죠? 자, 그 다음 잘 봐. 야, 마이크. 너 요, flying 요가 들어본 적 있냐? Have you ever 피피? Have you ever 피피? 자, 경험을 묻는 거지.
네.
너 flying 요가 들어본 적 있어? 어, 있어. 나 그거 티비에서 본 적 있어. 여기 현재 완료 경험이야, 얘도. 자, 나 그거 본 적 있어. 여기서 it가 뭘 가리켜? It가 가리키는 걸 쓰시오. 누구야?
Flying 요가.
어, flying 요가야.
Flying 요가.
어, 나 flying 요가 티비상으로 봤어. 자, 사람들이 막 공중에 매달려 있더라. 자, 과거 진행형이야. 매달려 있었대. 그때, 그때 봤을 때. 과거 진행형. 자, 야, 있잖아. 그거 있잖아. 너 그거 알아? 그거 알아? 영어로 뭐야?
Guess what?
Guess what이야. 이거 외워라. Guess what. 너 그거 알아? 근데 요즘에 나 그 flying 요가 배우고 있어. 자, 얘들아, these days가 나오면 앞에 과- 현재 진행형 쓰면 돼. 현재 진행형. 알겠지? 나 요즘 flying 요가 배우고 있어. 헉, 진짜? 아, 그거 무서워 보이던데. 어, 그거 내가 봤을 땐 그거 무서워 보이던데. Do you like it, 수지? 야, 너는 괜찮아? 너 좋아? 그거 좋아? 그랬더니 얘가 at first 처음에는 I, I was a little scared. 나도 좀 무서웠거든. 근데 지금은 나 완전 즐겨. 그것을 뭘 즐겨?
Flying
Flying
Flying 요가.
요가를.
요가를. 그치? 음, 얘들아, look 뒤에 이 scary가 형용사야. 알겠지? Look 형용사야. Look 형용사. 이해되니?
네.
그리고 내가 두려움을 줬어, 받았어.
받았어요.
그러면 be동사 피피겠지?
네.
어, 수동태니까 여기 피피 써야 돼. Scared. 알겠지?
네.
자, 그랬더니 얘가 sounds great. 와, 그래, 다행이네. 음, S 붙여라. 왜 S 붙었게?
That.
맞아, 앞에 that이 생략돼 있어서 그래. that은 삼 인칭 단수거든. 그래서 s를 붙여야 돼. That sounds. Sound 뒤에 뭐밖에 못 나오지? 감각동사니까? 형용사밖에 못 나오겠지. 그러니까 여기를 뭘 쓰면 틀려?
Great.
어, greatly 쓰면 틀려.
부사를
자, I think 뒤에 뭐가 생략돼 있겠냐? That이 생략돼 있겠지? 자, 정말 멋진 일인데 I think that I should exercise. 야, 나도 좀 내 생각에 나도 좀 운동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Do you wanna join my yoga class? 야, 그래? 그럼 너 나, 내 요가 클래스 같이 갈래? 그랬더니 얘가 no, 싫어. That's too scary for me. 나한테 너무 무서워. I'll just play basketball. 나는 뭐나 할 거야?
야.
뭐야? 뭐, 아니,
Basketball.
아, 농구.
농구나 할 거예요.
아, 나 농구나 할래. 이런 말이지? 그래서 마이크가 수지의 요가 수업을 들을까?
아니요.
아니요.
F야. 그지? 잠깐만. 줘.